정성 불고기 김밥 씨유 삼천오백 원. 난 개인적으로 불고기 김밥을 아주 좋아하는데 진짜 맛있어. 맛 다섯 개. 정성 전주 비빔 불고기 삼각김밥 씨유 천사백 원. 김이 왜 저리 부서지는지 헐고추장 맛에 밥에 불고기 맛. 맛 다섯 개. 농심 보글보글 부대찌개 큰 사발면 씨유 천팔백 원. 소시지 좀 넣어서 돌리면 더 맛있는 부대찌개가 될 듯. 맛 네 개. 순대국밥 씨유 오천칠백 원. 아 밑에 얼어있는 육수가 있군. 설명서가 없어 그냥 붓고 전자레인지 삼 분 돌렸어. 들깨가루 넣고 팩에 들어있는 재료들이 아니라 더 싱싱한 식감에 순대와 건더기와 국물 맛나. 맛 다섯 개. 농심 누들핏 새우탕 씨유 천팔백 원. 백삼십 킬로칼로리면 일반 새우탕 소컵이 삼백십오 킬로칼로리이니 비교되는 열량이군. 새우탕 국물에 쫄깃한 누들 맛 네 개. 부산식 물떡 매콤한 맛 씨유 사천이백 원. 물떡이 길쭉한 떡을 말하는군. 달달하고 매콤한 떡볶이 국물 맛에 가래떡 맛. 맛 세 개. 정성 차돌박이 파스타 씨유 사천구백 원. 차돌박이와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인데 마늘이 느끼함을 잡아줘 아주 맛나. 맛 다섯 개. 게타르타프 햄치즈 씨유 이천구백 원. 호밀빵에 햄과 치즈 그리고 타르타르 소스 맛. 맛 네 개. 휴게소 순두부 짬뽕 앤밥 씨유 육천구백 원. 즉석밥에 향미 위에 순두부 짬뽕 팩이 있고 뜨거운 물 붓고 전자레인지 삼 분 돌려주고 순두부 양이 적어서 글치 불향나는 얼큰한 짬뽕 국물 맛. 맛 네 개. 진한 육수 부대국밥 씨유 오천칠백 원. 밥과 부대 반찬들 밑에는 얼어있는 육수. 전자레인지 삼 분 돌려주고 뭐 이 정도면 먹을만한 부대찌개이고 면사리 넣어서 먹음 더 좋을 듯. 맛 네 개.